기도의 불가마는 하늘로부터 힘을 입는 능력의 기도이다. 예. 예. 자, 누가복음 22장 43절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천사가 하늘로부터 예수께 나타나 힘을 더하더라.
예수님의 겟세마네 동산에서 예수님의 기도하는 모습이죠. 지난주에는 예수님께서 힘쓰고 애써 기도하셨다 그러고 그 진통하는 기도, 이마에 땀방울이 떨어지고 그 땀방울이 핏방울 같이 되었다고 하는, 그야말로 기도의 불가마, 강력하게 기도하시는 그 절박하게 기도하시는 그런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셨다, 이런 말씀을 나눴는데요. 오늘은 똑같은 예수님의 겟세마네 동산의 기도에서 오늘 초점은 예수님이 인성을 가지고 지금 십자가의 길을 가고 계시는 거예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심으로 예수님은 신성과 인성을 같이 가지고 계시다라고 하는 거죠. 그러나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실 때, 그리고 십자가를 짊어지고 골고다로 가고 계실 때, 그리고 십자가에서 못 박혀 죽으실 때, 그때는 인성만 있으셨다. 인성. 여러분과 저처럼 연약한 인성을 가지고 계셨다. 그래서 오늘 예수님이 겟세마네 동산에서 이마에 땀방울이 떨어지듯이 기도하고 그 땀방울이 핏방울로 변하는 그 진통의 기도를 하고 계실 때에 하나님께서 하늘을 여시고 천사를 보내어 간절히 기도하고 계시는 예수님께 나타나서 힘을 더하더라. 힘을 더해 주셨다. 그래서 기도는 무엇인가? 기도는 연약한 자가 살려고 하나님 앞에 나와 하나님 나를 도와주세요라고 기도할 때 하늘문이 열리며 하늘로부터 힘이 더해지는, 하나님의 힘을 공급해 주시는 그런 은혜가 기도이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알 것은, 아, 기도는 하늘을 움직이는구나. 기도는 하늘을 움직이는구나. 그 다음에 기도는 하늘의 하나님을 보게 해준다는 거죠. 우리가 기도하는 교회가 된 것이 얼마나 감사한지요. 만약에 저와 우리 교회가 기도하는 교회가 되지 않았다면 우리 교회는 굉장히 걱정의 소리를 많이 했을 겁니다. 정말 우리가 연약함을 인정하고 나는 아무것도 잘할 것이 없음을 시인하고 하나님이 도와셔야 됩니다라고 하는 이 믿음 가지고 나갈 때, 하나님이 나타나 주시는 것이죠. 하나님이 힘을 주시는 것이죠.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는 걱정거리가 있지만 걱정하지 않습니다. 왜? 하나님께 기도했기 때문에. 기도한 것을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기도를 받아서 응답할 줄 믿습니다. 그래서 기도하는 교회는 하나님께서 나타나시는 것이며, 기도하는 교회는 하나님께서 돕는 천사를 보내주시는 거죠. 그래서 기도하는 교회의 특징이 사람을 의지하지 않는 것이죠. 사람을 비판하지 않죠. 사람에게 책임을 돌리지 않죠. 왜냐하면 사람은 연약한 것이니까. 우리는 사람이 할 수 없는 것을 다 모여서 하나님을 바라보고 기도합시다. 우리는 연약합니다. 우리만 바라보면 서로를 비난하고 서로의 책임을 묻고 그러는데, 여러분, 우리가 할 수 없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찾아야 합니다. 우리는 기도하는 교회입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우리 교회는 사람이 많이 모였지만 우리는 전적으로 죄인입니다. 우리는 연약합니다. 하나님, 이 교회를 도와주세요. 나타나 주세요. 우리의 걱정을 다 해결해 주세요. 할렐루야. 여러분, 기도하는 교회가 위대한 것은 사람을 보고 의지하거나 사람을 보고 비난하거나 책임감을 돌리거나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는 사람은 사랑의 대상이요 축복의 대상이요, 사람을 향하여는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를 흘려보내고 하나님을 향하여는 도와주세요, 인도하세요. 할렐루야. 자, 두 번째 더 진전해 보면 우리가 기도할 때 하늘문이 열리고 하늘에서 천사가 와서 돕는다. 기도하는 자는 하늘이 돕는다. 하나님이 새 힘을 준다. 이런 주제로 지금 계속 매번 두 번째, 세 번째 지금 흘러가고 있는데요. 두 번째, 133일 기도의 불가마는 요셉처럼 전능자 하나님의 힘을 공급해 주시는 기도이다. 어느 누구도 자기 혼자 외국 가가지고 성공할 수가 없어요. 요셉이라는 청소년이 환경의 형들한테 형들보다 우수한 모습에 형들이 질투해가지고 형들이 외국에다가 팔아버렸어요. 그래서 어린 나이에 어머니 아버지 인사도 못 드리고 죽은 것처럼 돼가지고 완전히 낙타를 타고 온 상인들에게 팔려가가지고 애굽이라는 나라의 고아처럼 노예로 떨어졌어요. 여러분, 그때부터 이 요셉은 어려서부터 아버지 어머니에게 배웠던 그 기도를 가지고 달려가는 겁니다. 하나님, 내가 외국 땅에 이 어린 나이에 혼자로 떨어졌습니다. 전부 사람들은 나를 힘들게 하고 있습니다. 나를 도와주세요. 나를 도와주세요. 아마 본능적인 어렸을 때부터 아버지 어머니의 DNA, 영성의 DNA, 기도의 DNA를 가지고 그가 그 어려운 외국 땅에서 정말 외로운 길을 가고 있는데, 그리고 하나님이 축복하시니까 감옥에 가서도 형통하고 또 어느 집에 노예로 팔려가도 형통하고, 이 형통이라는 단어가 이 청소년을 계속 따라다녔어요. 오늘 광명의 어린 자녀들의 삶 속에 형통이라는 단어가 따라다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한번 저한테 배워가지고 이제 애들한테 써먹으세요. 따라합니다. 너희는 하나님이 함께 하셔. 너희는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까 형통하게 되어 있어. 잘 되게 되어 있어. 할렐루야. 이것을 믿음으로 말해주는 아버지, 그것을 믿음으로 말해주는 어머니는 위대한 분들이에요. 형통은 다른 거 아닙니다. 하나님이 그 아이와 함께 하시는 거죠. 오늘 예배하며 여러분이 선택했어요. 여러분이 이 주일 시간을 높은 사람 만나고 더 많은 사람 만나고 더 세상의 비즈니스를 위해서 여러분이 주일 시간을 쓸 수 있지만은 여러분이 선택한 거예요. 난 하나님을 택한다. 난 하나님께 예배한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그래서 그 하나님이 여러분과 동행하실 때 그것을 세상 사람이 볼 때는 저 요셉은 형통한 사람이야. 저 사람이 들어가는 집이 복을 받고, 저 사람이 들어가는 회사가 복을 받고, 저 사람이 살고 있는 그 도시가 복을 받고. 할렐루야. 그런데 이제 성장했습니다. 그리고는 30세 나이에 그 큰 애굽이라는 나라의 총리가 되었습니다. 여러분, 제가 요 강단에다가 세계 브랜드가 되리라고 했어요. 그거는 30년 전에 제가 기도하던 거고 광명교회는 세계 브랜드가 됐어요. 그런데 30년 지난 지금 다시 제가 세계 브랜드가 되리라고 하는 것은 광명교회 주일학교 아이가 미국의 장관이 될 수 있는 것이고 미국의 국무장관이 될 수 있는 것이고. 할렐루야, 할렐루야. 자, 오른손 들고 우리가 세계 브랜드가 되었다. 이제는 우리 자손들이 세계 브랜드가 되어야 한다. 할렐루야. 박수로 영광을 돌려요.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여러분, 이 요셉이 유명해졌을 때 30세의 총리입니다. 30세의 총리가 됐어요. 여러분, 그런데 이 30세의 총리가 된 이 사람을 죽이려고 스나이퍼, 총을 가지고 사람을 돈 받고 죽여주는 그런 전문인이죠. 그때도 있었던 거예요. 그때는 총이 아니고 화살, 스나이퍼가 아니고 저격수, 활 쏘는 자, 살인병기, 화살을 가지고 얼마나 잘 쏘는지 말만 하면 그 사람을 죽여줄 수 있는 이런 그 전문가한테 맡긴 거예요. 그래서 그 사람들이 요셉을 죽이려고 전문적으로 살인병기 화살을 쐈지만은, 따라합니다. 도리어 요셉의 활이 그 저격수의 활보다 더 강했으며 요셉의 팔의 힘이 그 저격수보다 더 컸다.
자, 오른손 들고 요셉의 힘은 전능자의 힘이다. 할렐루야. 아무도 그 요셉이라는 30세 약관의 지도자를 전능자가 돕는다는 걸 아무도 알지 못했어요. 여러분과 제가 오직 하나 의지할 건 하나님밖에 없어요. 오직 전능자 하나님밖에 없어요. 이 의정부 도시가 세계 브랜드가 될 수 있는 거는 전능자 창조주 하나님이에요. 할렐루야. 빠른 시간에 여러분의 작은 지식을 땅에 묻어놓고 하나님의 지혜를 구하십시오. 하나님의 지혜를 구하면 이제 이 의정부가 중심권이 되는데 백두산과 한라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와 이 경기 중부 이 그 DMZ까지 해가지고 지금 딱 우리 의정부를 중심으로 해서 중앙이 되는 거예요. 센터가 됩니다. 할렐루야. 그러나 요셉은 불화살을 맞지 않았어요. 하나님이 막아줬어요. 하나님이 그가 기도할 때 그 화살을 막아준 거예요. 오늘 여러분과 제가 아침 새벽과 저녁에 아침 저녁으로 기도를 작정했어요. 광명교회가 아침에도 기도하고 저녁에도 기도하고, 기도하는 시간이 방패가 만들어지는 시간이고, 마귀가 광명교회를 공격하고 화살을 쏴대고 하지만은 아침에 기도 저녁에 기도 불화살을 다 막아버려요. 살아있어요. 할렐루야. 화살을 맞은 사람 어때요? 100% 쓰러집니다. 사탄의 화살을 맞으면요 시험 드는 거예요. 불시험에 드는 거예요. 안수 집사님, 권사님, 장로님도 그냥 쓰러집니다. 시험 들어 쓰러져요. 믿음의 확신을 잃어버립니다. 교회를 떠나게 됩니다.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습니다. 따라합니다. 그러나 기도할 때 화살을 막는다. 할렐루야. 믿습니까? 기도해서 태산을 움직이고 기도해서 큰 거부가 되고 그런 거 아니라 기도했을 때 사단의 공격부터 차단시키는 거예요. 바로 이 133일 기도의 불가마가 전능자 하나님의 힘이 우리 가운데 임하는 시간이 되길 원합니다. 전능자의 힘이 광명교회의 힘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자, 오른손 들고 하나님은 나에게 예수님을 던지셨다. 할렐루야. 오늘 여러분이 부족하지 않아요. 예수님의 몸값으로 여러분을 샀어요. 여러분이 겸손하고 낮아지기만 한다면 예수님의 지혜와 인품과 성령이 여러분에게 스며들게 되어 있고, 여러분이 걸어가는 모습이 예수님을 닮아가게 될 거고, 여러분을 통해서 예수님의 광채가 나게 될 것이고. 세 번째 133일 기도의 불가마는 다니엘, 이제 요셉의 다니엘입니다. 다니엘처럼 미가엘 천사가 하나님의 응답을 가지고 온 기도이다.
이번 133일 기도 가운데 다니엘처럼 응답받기를 바랍니다. 미가엘 천사가 여러분 기도를 돕는 역사가 있기를 원합니다. 자, 다니엘서 10장 13절 다 같이 읽습니다.
그런데 바사 왕국의 군주가 20일 동안 나를 막았으므로 내가 거기 바사 왕국의 왕들과 함께 머물러 있더니 가장 높은 군주 중 하나인 미가엘이 와서 나를 도와주므로.
여러분, 다니엘도 얼마나 위대해요. 그러나 다니엘이 위대한 것은 자기는 약해요. 다니엘도 약해요. 잡아다가 사자굴에 집어던지면 꼼짝 못하고 불 속에 던지면 꼼짝 못해요. 그런데 누군가가 그걸 다 막아준 것이 위대한 거예요. 다니엘의 기도는 하나님의 능력을 힘있게 하는 능력입니다. 기도는 하나님의 능력을 내 삶 속에 끌고 오는 거예요, 기도가. 그래서 기도에 절박하게 기도하는 사람들, 안타깝게 기도하는 사람들, 아주 심장을 도려내듯이 정말 절박하게 기도할 때 바로 그때가 뭐예요? 능력받는 때예요. 능력은 웃고 있을 때 능력이 오는 게 아니야. 이 바벨도 운동도 무거운 거 들고 이 근육이 싸워야 되잖아요. 이 싸울 때 근육도 성장하고 힘이 생기듯이 영성도 마찬가지예요. 어려운 문제, 큰 문제, 도저히 우리 힘으로 할 수 없는 그 엄청난 문제를 놓고 하나님, 저 파도가 13m로 막 그냥 해서 우리 배를 삼키려고 오는데, 여러분 13m 높은 파도가 지금 우리를 덮치려고 막 하는 거예요. 하나님, 저 파도에서 내가 살아나게 해주세요. 파도에 살아나게 해주세요. 그랬더니 뭐라 그래요? 너의 믿음이 15m가 되면 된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오늘 다니엘처럼 여러분의 간절한 기도에 미가엘 천사는 천사 중에 top 리더입니다. 그 미가엘 천사를 하나님 보내주셨어요. 한 사람 구원하시려고, 다니엘을 도와주시려고 천국에 있는 하나님 보좌하고 있는 천사 가운데 가장 그 군대 장관 같은 이런 미가엘 천사를 보내주신 거예요. 이거는 무엇을 의미할까요? 하나님은 기도하는 자를 도우신다. 할렐루야. 그래서 여러분의 기도가 끊어지면 안 되는 거예요. 믿습니까? 자, 네 번째 133일 기도의 불가마는 다니엘처럼 메시아가 나타나 주시는 기도이다. 이게 뭐예요? 여러분, 메시아는 마태복음, 마가복음, 누가복음, 요한복음에 아기 예수가 탄생하면서 메시아가 도래한 거거든요. 그런데 이게 무슨 말입니까? 다니엘서 10장 5절 서구약 성경에서 메시아가 나타났다는 말인데요. 한번 보겠습니다. 다 같이 읽어봅니다.
그때에 내가 눈을 들어 바라본즉 한 사람이 세마포 옷을 입었고 허리에는 우바스 순금띠를 띠었더라.
그러니까 다니엘이 지금 21일을 금식기도 하면서 지쳐가지고 이제 있는 이런 상황에서 환상이 하나 보이는데 세마포 옷을 입은 분이 자기 앞에 걸어오셔가지고 자기의 입술을 만지시고 자기에게 생기를 부으시고 이렇게 하는 모습을 그가 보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이것을 많은 모든 학자들이 요 대목을 가지고 한 사람이 오는데 그 한 사람이 세마포 옷을 입고 있다 하고 쭉 이제 했는데, 이거는 메시아를 지칭하는 것이다. 예. 그러면 메시아는 마태복음에서 오셔야 되고 신약 시대에 나타나시는데 왜 구약 시대에 메시아의 환상이 이 사람에게 보여졌는가라고 하는데, 지난주 월요일 날 저녁 예배 때 목사님의 설교에 해답이 있었어요. 그 잔치집에 포도주가 모자랐는데 우리 잔치에 포도주가 필요합니다라고 했더니 예수님이 뭐라 그랬어요? 내 때가 되지 않았다. 아직 내 때가 되지 않았다. 그래서 지금 일할 수 없다. 이렇게 말씀했을 때 그 육신의 어머니 마리아가, 예수님, 이 잔치집에 포도주가 떨어졌어요. 포도주가 있어야 돼요. 포도주 좀 만들어주세요. 그러고 어머니는 가셨어요. 여러분, 율법적으로 시가 역사적으로 할 수가 없어요. 내 때가 되지 않았기 때문에. 그러나 한 여인의 간구입니다. 도와주세요. 이 가정에 그게 필요해요. 잔치에 그게 필요해요. 그냥 평범한 도움, 평범한 기도인데 이게 뭡니까? 은혜죠. 하나님의 은혜. 여러분과 저의 기도가 위급하잖아요. 하나님은 지금 때가 아니야. 너 도와줄 때가 아니야. 그런데 하나님 힘들어요. 도와주세요. 이거는 법을 초월해서 아버지의 은혜의 마음, 주권자인 그분이 그냥 하신 거예요. 할렐루야. 이번 새벽 기도와 저녁 기도에 법을 넘어가고 때가 되지 않았음에도 우리가 울고 기도하고 안타깝게 기도한다면 하나님의 은혜가 강같이 오기를 원합니다. 법의 선을 넘어가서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가 임하길 원합니다. 보응의 은혜가 임하길 원합니다. 생명의 은혜가 임하길 원합니다. 그래서 구하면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구약 성경에 메시아가 나타나 주신 경우가 어디 있어요? 그러면 여러분과 제가 소박하게 어린아이처럼, 목사님, 우리가 기도해도 메시아 예수님이 나타나실까요? 저에게 물으면 나는 항상 그래요. 어린아이처럼 믿자. 내가 법을 알고 신학을 알고 내밀고 되냐 안 되냐, 난 그거 하고 싶지 않다. 예. 나는 지금 주님이 필요하다. 주님 오시옵소서. 주님 오시옵소서. 나는 몰라요. 지금 주님이 오셔야 살아요. 예. 그 믿음으로 왔어요. 할렐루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암병과 싸우는 분들이 여러 분 있는데 여러분 간구하세요. 하나님은 결코 결코 법으로 잘라서 너는 안 돼, 너는 이 분야가 아니야, 너는 여기 들어올 수 없어, 아직 때가 안 됐어. 아닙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있습니다. 아버지의 은혜가 있습니다. 은혜가 넘치길 원합니다. 은혜라는 건 그냥 주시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런 믿음을 가지고 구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하고요. 다섯 번째, 133일 기도 불가마는 메시아가 나타나서 지쳐있는 기도자들을 다시 살려주시는 기도다. 아침 새벽의 기도와 저녁의 기도가 무엇입니까? 하나님, 우리 담임 목사님도 지쳐있어요. 또 장로님 지쳐있어요. 목사님들 지쳐있어요. 성도님, 권사님, 안수님 다 지쳐있어요. 지쳐있는 기도자 광명교회 성도들에게 메시아가 나타나서 생기를 받으라, 내 말씀을 받고 일어나라, 일어서라. 이게 지금 기도회의 목적이에요. 살아날 줄 믿습니다. 자, 오른손 들고 따라합니다. 133일 기도 불가마는 지쳐있는 나를 살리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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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도이다. 여러분, 지쳐있는 권사님들이 살아나길 원합니다. 지쳐있는 안수집사님들 살아나길 원합니다. 지쳐있는 아버지 어머니들이 살아나길 원합니다. 할렐루야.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돌립니다. 할렐루야. 살아나는 기도를 하나님이 우리들에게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 다니엘의 기도 중에 나타나신 메시아가 중요하게 말씀하시는데 이렇게 말씀합니다. 따라합니다. 기도의 싸움을 싸우다가 21일 금식하다가 지쳐있는 다니엘아, 일어서라, 일어서라, 일어서라. 그러 다음에 다니엘이 말합니다. 그렇게 메시아가 나를 향하여, 그 인자라고 표현했죠, 이 사람들은. 그 인자가 나에게 그렇게 했는데 내가 힘을 얻고 강건해져서 일어섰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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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일어섰습니다. 예? 그 다음에 한마디가 더 있어요. 다니엘이 한 거. 내가 일어났습니다. 살아났습니다. 그러므로 말씀하옵소서. 아버지 생각을 말씀하옵소서. 내 사명을 말씀해 주옵소서. 내가 천국 가기 전에 수행할 내 사명, 내 비전, 이 도시의 사명, 이 도시의 비전, 광명교회 사명, 광명교회 비전, 내가 천국 가기 전에 마지막 하나님 앞에 순종할 그 말씀 말씀하옵소서.
여러분, 죽었다가 살아나면 마지막을 잘하세요. 하나님, 나 죽었다가 살리셨으니 나를 향한 사명, 나를 향한 비전 말씀하옵소서. 내가 순종하겠나이다. 내가 순종하겠나이다. 내가 순종하겠나이다. 박수로 영광을 돌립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여러분, 걱정되는 거 다 내려놓고 하나님에게 뛰어가세요. 하나님만 향해 가세요. 하나님만 찾으세요. 할렐루야. 그 하나님이 의정부 와 계신 거예요. 지금 이 예배 시간에 계신 거예요. 믿습니까? 오늘 설교 마지막 여섯 번째, 133일 기도의 불가마는 따라합니다. 새로운 시대를 도래하게 만드는 기도이다. 여러분, 솔로몬 왕이 지은 그 예루살렘 성전을 누가 불살라 버렸냐면 바벨론이라는 나라의 느부갓네살 왕 폭군입니다. 이 사람이 군대를 몰고 와서 예루살렘을 쑥밭 만들고 불살라서 하나님 성전을 없애버렸어요. 그런데 한 70년 동안 그 느부갓네살 그 아들 세대를 통해서 이 바벨론이 전 세계를 지배하는 강대국이 되었는데, 놀라지 마세요. 영원한 강대국은 없습니다. 놀랍게도 70년 되니까 어떻게 됐어요? 바사 페르시아라는 나라가 등장하면서 거기 고레스라는 왕이 나타나면서 이 바벨론을 쑥밭을 만들어 버렸어요. 그리고는 이 사람도 이방 왕인데도 불구하고 뭐라 그러냐면, 야, 저 바벨론 왕이 불태워서 없앴던 그 솔로몬 성전 불 없었는데 그 이스라엘 포로들을 자기 나라 돌아가게 하라. 이 외국인이 그렇게 해버린 거예요. 하나님은 외국 왕도 쓰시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영원한 강대국이 없다. 제가 많은 나라 가운데 양진영으로 나눈다면 제가 볼 때는 하나님을 반대하는 쪽 있어요. 교회를 불태우고 예배 못 드리게 하고 선교사님 다 내쫓고 하는 나라가 있고요. 선교사님을 환영하고 선교사님을 파송하고 하나님의 교회를 건축하고 국가적으로 성경 공부를 장려하고 이런 나라가 있습니다. 여러분이 하나님이면 어떤 나라를 축복하시겠습니까? 강대국은 영원히 없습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기를 원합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유대 나라가 망하고 바벨론 시대가 도래했어요. 바벨론 왕국이 망하고 페르시아가 나타났어요. 페르시아가 영원히 갈 것 같지만 페르시아 왕국이 망했어요. 그리고 헬라와 그리스 시대가 시작이 됐어요.
이게 다니엘이라고 하는 사람이 한 시대를 살아가는데 이렇게 많은 변화가 새 시대가 도래하는 거예요. 21일 금식기도하고 나니까 새 시대가 도래했어요. 바벨론이 무너지고 페르시아가 왔어요. 또 21일 금식기도하고 나니까 페르시아가 가면서 헬라라는 나라가 오는 거예요. 야, 이번 133일 기도의 불가마가 끝나면 의정부 땅에 새로운 시대가 도래하기를 원합니다. 그 새로운 시대는 사람이 중심되는 세계가 아니라 The Kingdom of God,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하나님이 주인 되시는 그 하나님의 나라가 이 도시에 나타나기를 원합니다. 400개 교회에 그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기를 원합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자, 오른손 들고 한번 여러분 선포해 주세요. 의정부시에 새로운 시대가, 하나님의 나라가 도래하기를 원합니다. 의정부 모든 교회마다 새로운 시대 하나님의 나라가 도래하기를 원합니다. 광명교회 모든 가정마다 새로운 시대 하나님의 나라가 도래하기를 원합니다. 자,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